우리는 하루에도 수차례 다양한 인터넷 신문들의 뉴스를 봅니다. 인터넷 신문은 어떻게 지금의 위치에 서게 됐을까요? 온라인 기반 인터넷 신문들은 첫 등장과 함께 이천이 년 월드컵, 이천사 년 대통령 선거 등 각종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독특한 방식으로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유감없이 발휘해왔습니다.
그때 초창기에 인터넷 신문들이 음, 상당히 사회적인 영향을 미쳤거나 아니면 사람들한테, 그때 독자들한테 굉장히 어필했던 부분들의 대표적인 거는 아마 실시간 중계였었던 것 같아요.
이러한 상황에서 이천이 년과 이천삼 년 포털 사이트도 뉴스 서비스 분야를 강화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사 년 삼월 십이일 공직선거법이 개정됨에 따라 인터넷 신문을 법제화하는 첫 번째 법이 등장했습니다. 인터넷 신문을 규정한 매체법보다 선거법이 먼저 인터넷 언론의 범위를 정한 것인데요. 당시 인터넷 신문이 언론의 지위를 갖지 못하고 법의 테두리 밖에 머물러 있음을 반증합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 칠월 이십팔일 신문법이 시행됨에 따라 드디어 인터넷 신문의 법적 지위가 부여됐습니다. 세계 최초로 인터넷 신문을 규정한 매체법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인터넷 신문의 존립 근거와 역할이 입법화됨에 따라 인터넷 신문은 법적 테두리 안에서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입니다.
인터넷 신문들이 보통 이천 년 전후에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어, 종이신문만 신문이라고 했지 인터넷 신문은 신문으로서 대접을 못 받았죠. 어, 그래서 우리 협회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인터넷 신문법이 공론화됐고, 예, 그것이 정식 법으로 이게 규정이 되었는데, 예, 시민들 그리고 직업 기자들이 예, 다양하게 언론 행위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더 다양화됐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이 시기에 인터넷 신문들은 시민기자, 협동조합 모델 등 다양한 실험적 모델들을 성공적으로 안정화시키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급변하는 뉴스 소비 환경과 수익 경쟁은 인터넷 신문의 부정적 측면도 드러나게 만들었고 신뢰성도 하락시키고 말았습니다. 인터넷 신문들은 민간 자율규제 기구 등을 설립하는 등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기 시작합니다.
인터넷은 기본적으로 자유의 토대 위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규제도 자율이 아니면 안 되겠죠. 미디어의 사회적 책임의 한 방안으로서 민간 자율 규제는 미디어 산업 발전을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터넷 신문들의 다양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변화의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뉴스 유통 구조는 피씨에서 스마트폰으로, 인터넷 뉴스 이용 빈도는 포털 뉴스 서비스 중심으로 그 비중이 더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인터넷 신문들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급변하는 미래를 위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새로운 직접 소통 환경을 기반으로 해서 언론사가 본연의 기능, 이 크레딧을, 언론사의 크레딧을 가진 이 본연의 기능을 어, 지키면서 새로운 광고와 새로운 어, 유통이라는 수익 모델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인터넷 신문도 어, 미래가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람직한 뉴미디어 시대를 선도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인터넷 신문으로 성장하기 위한 또 다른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그 여정에 구성원 모두의 소통과 협력을 통해 뉴미디어 시대를 선도하는 한국인터넷신문협회가 함께하겠습니다.